자, 안녕하세요. 김희영의 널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숙주와 병원체가 둘이 만나면 어떤 결과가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숙주와 병원체가 접촉을 하면 감염이 실패되는 경우가 있고 감염이 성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감염이 성공될 때는 두 가지로 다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불현성 감염, 증상이 없는 감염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증상이 있는 현성 감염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럼 도대체 어떤 때 실패를 하고 어떤 때 불현성이고 어떤 때 현성이야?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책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숙주하고 병원체가 접촉을 했어요. 자, 감염 실패입니다. 언제 실패가 되냐면 일단 병원체가 감염력이 낮은 거예요. 그죠? 그리고 어, 병원체가 숙주 몸에 들어오긴 했는데 불충분하게 들어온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부적절한 침입로입니다. 얘가 원래 호흡기계면 호흡기계로 들어와야 되는데 얘가 소화기계로 들어간 거야. 그러면 얘는 죽겠죠. 그럼 감염이 실패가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숙주의 선천적인 소인, 낮은 감수성이야. 한마디로 그 병원체에 좀 강인하다는 거죠. 자, 그리고 숙주의 특이 면역, 이럴 경우에는 감염이 실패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비해서 감염의 성공입니다. 자, 특히 불현성일 때는 병원력인데 낮은 병원력이에요. 여러분들은 꼭 착각하시더라고요. 어, 낮은 낮은? 예, 근데 뒤에 게 달라요. 아까는 감염력이지만 여기는 병원력입니다. 제가 병원력 하면 뭐라 그랬어요? 병원에 갈 정도로 아픈 것 생각하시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병원력하고 감염력은 분명히 다른 단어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낮은 병원력이고, 그 다음에 역시 소량의 병원체. 아까는 불충분한 병원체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소량의 병원체, 요거보다는 조금 더 많은 병원체이긴 하지만 그래도 작은 병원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적합한 침입로, 그리고 숙주가 면역은 면역이 됐는데 부분적인 면역이에요. 그럼 이거를 불현성 감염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런 데 비해서 현성 감염입니다. 자, 보시면 높은 병원력이에요. 그리고 다량의 병원체, 그 다음에 높은 감수성입니다. 아까는 낮은 감수성이었고요. 그 다음에 숙주의 면역이 결여된 상태예요. 그래서 이게 시험 문제 나오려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자, 예를 들어 이런 문제가 자주 나올 겁니다. 다음 중 현성 감염의 특징으로 올바른 것. 자, 일 번 병원체의 낮은 병원력. 자, 이 번 소량의 병원체. 자, 삼 번 숙주의 부분적 면역. 사 번 병원체의 높은 병원력. 답은 몇 번일까요? 당연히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좀 자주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조금 신경을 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숙주와 병원체가 만났을 때 여러 가지 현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희영의 널스토리였습니다.